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을 거부하고 온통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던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이유는 사람이라는 그릇에 하나님의 생명을 담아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와 인내와 온갖 좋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내 욕구를 채우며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저의 죄를 대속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것을 이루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저의 마음을 열어드리니 저의 주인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돈과 외모와 학벌과 사람을 의지하며 세상을 섬기며 살았던 우상 숭배의 길을 내려놓고 주님이 계신 곳을 향해 인생의 방향을 돌이킬 것을 결단합니다. 돌이키고 회개해서 주님을 향해 한 발 한 발 걷겠습니다. 주님 구원해 주소서. 주님 성령을 주셔서 성령의 인도로 살게 도와주소서. 영원히 저와 함께 해주소서. 사탄은 제가 살기를 원치 않기에 근거 없는 두려움과 온갖 방해로 저를 속이고 주님에게 가는 길을 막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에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니 저를 구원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